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出航だ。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아, 오늘은 한국판에서 새롭게 열린, 어제부터 새롭게 열렸죠. 미스터 쓰리와 버기의 탈옥 대작전 이다만 이런 모험, 모험이고요. 어, 탈주 바로크 워크스하고 좀 헷갈리는 컨셉의 그런 모험인데, 버기와 미스터 쓰리가 임펠다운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각종 해프닝이 벌어지는데 그 장면을 모토로 한 이벤트 모험입니다. 이 모험에서는 신미호크, 메이눈 미호크 필살책이 드랍이 되고요. 낮은 확률로. 그리고 이데오, 슐레이만 이런 필살책이 드랍이 되고, 특히 우솝 골든파운드도 드랍이 되죠. 그리고 비누양, 아, 칼리파, 음. 박식 타입 데미지 경감 요원 칼리파의 필살기도 드랍이 됩니다. 꽤 드랍되는 필살기들이 쓸만한 게 많아요. 음, 우솝, 그 다음에 칼리파, 이데오도 있으면 좋고, 술레이만은 좋은가요? 잘 모르, 모르겠네. 마가렛 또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신미호크 필살책이 드랍이 되죠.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캐릭터 소개와 영상을 보면서 패턴 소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스로 등장하는 지속성 겔디노 미스터, 미스터 쓰리입니다. 미스터 쓰리 탈옥 동맹이고요. 지속성 캐릭터고 status는 꽤 좋은 편은 아니에요. 회복력은 좀 좋네요. 박식 타격이고요. 이 턴간 받는 데미지를 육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캐릭터입니다. 육십 퍼센트 데미지 절, 데미지 반감보다는 좀 더 좋은 데미지 경감 필살기고요. 선장 효과는 박식 타입 공격력 두 배, 그리고 바르톨로메오처럼 자신이 공격하지 않은 턴, 자신이 공격하지 않으면 그 턴에 받는 데미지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감소되는 선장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살기가 선장 효과보다는 좀 더 좋은 그런 캐릭터죠. 근데 제, 제가 이걸 잘못 썼네요. 짠, 육 점 오입니다. 선장 효과는 사 점 오, 필살기는 육 점 오. 그 다음에 버기 캐릭터가 또 드랍이 되는데 속속성이고요. 수감자, 광대버기, 탈옥동맹. 역시 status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참격 야심이고요. 필살기는 우리 쪽의 체력이 일이 되고 모든 슬롯을 빈 슬롯으로 변환하고 적 전체에게 삼십 배, 삼십 배니까 이만 오천 정도 되겠네요. 속속성 데미지, 힘속성에게는 오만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선점 효과는 참격 타입 공격력 일 점 칠오 배 하고 추가로 야심 타입 공격력 일 점 오 배 선점 효과예요. 참격 야심, 이런 버기 같은 참격 야심, 뭐 도플라밍고도 있고 참격 야심은 조로도 있죠. 그런 캐릭터들의 공격력은 일 점 칠오 곱하기 일 점 오에서 이 점 육오, 육이오 배가 들어갑니다. 꽤 괜찮은 공격 배율이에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짤 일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억지로 짜, 짜보려면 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배율은 좋습니다. 그리고 필살기, 네, 필살기는 모든 슬롯을 빈 슬롯으로 변환하기 때문에 뭐 포쿤쿠마나 피카 이런 애들 빈 슬롯을 자기 슬롯으로 변환하는 그런 캐릭터들하고 사용하면 모든 슬롯을 자기 슬롯으로 변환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제가 한국판 어제 제가 공략했던 공략 속보를 올려놨던 영상을 가지고 패턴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미호크 참격으로 공략을 했고요. 심속성하고 모몬가 참격 박씨 캐릭터하고 그 다음에 도플라밍고, 그리고 로라, 어, 나미와 로라의 프로포즈 대작전에서 드롭되는 로라, 이렇게 멤버를 구성을 했고요. 음, 이 모험은 격투 타입과 사격 타입이 무용지물이 되는 그런 모험인데, 격투 타입, 사격 타입은 공격력이 십 퍼센트로 감소하고 필살 봉인 구십구 턴을 받아요. 그래서 뭐 우솝 골든파운드 같은 애를 데려오면 필살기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용지물이 됩니다. 추천 파티는 참격 팟이 제일, 제일 편한 공략인 것 같아요. 네. 미호크 창, 구미호크, 강림 미호크 참격으로 구성하셔도 되고 신미호크로 구성해도 되는데, 신미호크 같은 경우는 보통 보스층 가기 전에 보스층에서 방어력 강화가 되기 때문에 보스층 가기 전에 육 층에서 미리 버프 쓰고 센 공격을 해서 고-, 데미지를 준 다음에 보스층 올라가서 미호, 신미호크 필살기로 처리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거고요. 대신 버프를 보스층 바로 직전에 쓰기 때문에 만약에 미호 그 버프를 쓰고 공격 데미지를 많이 못 주면 보스층에서 신미호크로 클리어를 못하게 되면 약간 위험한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미호크가 뭐 무난하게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버기가 등장하는데 버기는 어, 필살기는 없고 선제 공격으로 퍼펙트 삼 턴간 약간 어렵게 만들어주는 그런 선제 공격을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중간 좀 빠르게 진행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음, 미노, 이 간수, 짐승 간수장이 등장하는데 사실 로라 스킬작이 저도 조금밖에 안 돼 있어서 이십 턴 넘게 턴을 벌어야 됩니다. 일단 거북이 같은 애들은 무조건 한 턴 이상 벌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한테 한 대 맞으면 한 대 맞아도 괜찮으니까 얘한테 한 대 맞고 나머지 턴을 좀 벌어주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우솝 골든 파운드를 데려오지 못하기 때문에 맞으면서 턴을 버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음, 초반에 등장했던 그 뚱뚱한 애, 뚱뚱한 도끼 들고 있는 애인가요? 걔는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 그 상태에서 공격을 하게 할 때 우리 편의 체력을 반으로 줄여놔요. 그래서 걔는 웬만하면 공격 받을 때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남지 않도록 주의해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칠 층이긴 한데 보스층에는 두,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많이 이 등장하는 미스터 쓰리와 쫄병 다섯 명이 등장하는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는 미스터 쓰리 버기 쫄병 세 명 이렇게 등장하거나 아니면 미스터 쓰리 버기 한야발 등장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지금은 일 번 패턴이네요. 일 번 패턴 체력은 오십칠만 정도, 매턴 사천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고요. 선제공격으로 지금 독 면역 그리고 방어력 이백 배 강화 걸었죠. 일단 미호크로 필사, 체력을 반으로 깎고 도플라밍고로 심속성 캐릭터의 슬롯을 맞춰줘요. 그래서 심슬롯은 좀 아껴놓고 보스층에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모몬가 써서 심속성 두 명 공격력 강화하고요. 그 다음에 티본 같은 경우는 지금 체력이 많기 때문에 티본을 쓰면 뒤에 애들 날아가고 앞에 애들은 좀 남아요. 혹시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은 티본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음, 로라까지 써서 데미지 격감 시켜놓고 퍼펙트 공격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잠깐 멈춰놓고 나머지 패턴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미스터 쓰리 버기 쫄병 세 명, 요 패턴은 위에, 위에 패턴하고 비슷합니다. 지금 걸디, 그 미스터 쓰리를 한 번에 잡았기 때문에 이 일 턴 후에 슬롯 변환이라든가 상단, 하단, 위에 두 명, 밑에 두 명의 슬롯을 방해 슬롯 포함해서 랜덤 변환하고 일 턴 고정하는 요 슬롯 변환을 매 이 턴마다 일 턴 후부터 매 이 턴마다 걸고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체력이 빠지, 공격 턴이 아니더라도 체력이 빠지면 중독을 걸어요. 천팔백, 매턴 천팔백 데미지가 들어오고 데미지 반감합니다. 그래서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음, 웬만하면 오십 퍼센트 밑으로 진입했으면 빨리 그 턴 안에 잡아줘야 됩니다. 미호크로 필살기 쓰신 다음에 바로 잡아주시는 게 좋고, 신속성 슬롯을 보존해서 올라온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로라가 데미지 경, 아, 바, 방어력 격감인데 로라도, 로라도 슬롯 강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도플라밍고보다 로라를 쓰게 되면 도플라밍고가 무력화되니까 도플라밍고를 먼저 쓰고 로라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패턴은 미스터 쓰리 버기 한야발 이렇게 등장하는데, 이때는 미스터 쓰리와 버기가 체력이 적은 빈사 상태로 등장을 합니다. 일단 얘 두 명 처리하고 한야발 처리하시면 되는데, 한야발은 이제 얘네 둘 다 없고 혼자 남았을 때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분노 상태가 돼요. 공격 간격 단축, 공격력 강화. 그 부분만 참고하셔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모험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우솝, 아, 그렇게 어려운 모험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까다로운 모험입니다. 네. 참격파 성장이 잘 안 돼 있으면 조금 까다로운 모험입니다. 제가 일본판에서 처음 이 모험을 접했을 때 초반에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 신미호크 필살책하고 우솝 골든파운드 필살책이 드롭돼서, 네, 일본판에서는 신미호크가 있기 때문에 많이 돌아왔었는데 쉽진 않았던 기억이 있어요. 옛날에. 뭐 성장을 좀 해놓으면 그래도 쉽게 공략할 수 있죠. 이대오도 있고 거의 다 있는데 일본판은, 한국판은 거의 다 없네요. 술레이만 얘만 있고, 아, 얘 있구나. 미스터 쓰리 지속성 지연, 얘도 스킬자 끝났고 우솝도 끝났고, 그래서 별로 한국판은 많이 돌만한 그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혹시 신묘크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필살책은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정도로 탈옥 대작전 미리 보기 해봤고요. 하루 늦었지만 미리 찍어놓은 영상이 없어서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하루 지나서 패턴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럼 이걸로 영상 마치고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